께서는 복음 전파자들입니다. 피 흘림이 없은즉 죄 사면이 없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의 모든 죄들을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심으로 여러분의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죄들을 제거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마음으로 믿으시고 구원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그의 독생자인 예수님을 주셨고 그를 믿는 자는 누구나 멸망하지 아니하고 영존하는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시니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누구든지 그분의 이름을 믿는 자는 그분의 이름을 통해 죄들의 사면을 받으리라.
내 1년 그냥
누구든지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어 쫓지 아니하리라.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며 구원을 얻는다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한 사람 아담으로 인해 죄가 세상으로 들어오고 그 죄에 의하여 사망이 왔으니 그리하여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전달되었느니라. 죄의 삯은 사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인간은 모두 죽습니다. 만약 영원히 죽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죄를 짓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한 조목이라도 어기면 모든 것에서 유죄가 되나니 거룩하신 하나님께서는 죄를 미워하시기에 용서받지 못할 죄인들을 지옥에 보내는 것은 아주 두려운 일입니다. 세상에서도 죄를 지은 사람들은 판사가 감옥에 보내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이 살면서 나는 죄 없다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만약 그런 사람이 있다면 지금 하나님의 경고를 듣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한 조목이라도 어기면 모든 것에서 유죄가 되나니 거룩하신 하나님께서는 죄를 미워하시기에 용서받지 못할 죄인들을 지옥에 보내는 것은 아주 두려운 일입니다. 세상에서도 죄를 지은 사람들은 판사가 감옥에 보낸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사람들이 평생을 살면서 수백 가지 죄를 짓고 그 죄들을 가지고 죽으면 그 죄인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속으로 은밀하게 지은 그 죄들은 하나님께 다 알고 계시고 전부 다 낱낱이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귀를 심으신 분께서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빚으신 분께서 보지 아니하시랴? 보라, 너희가 주를 거역하여 죄를 지을 것이니 반드시 너희 죄가 너희를 찾아낼 것임을 알라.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작은 자나 큰 자나 하나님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펼쳐져 있고 또 다른 책, 즉 생명의 책이 펼쳐져 있더라. 누구든지 그 책들의 기록들에 근거하여 심판을 받았더라. 누구든지 생명의 책에 기록된 것으로 드러나지 않은 자는 불호수에 던져졌더라. 지옥은 실존한 장소입니다. 상상의 장소가 아닙니다. 지옥은 실존한 장소는 분명히 보이시며 지옥의 정죄와 또 지옥에 갈 사람들에 대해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옥은 잡초요 용광로요 꺼지지 않는 불이 영원토록 타는 곳입니다. 사람들이 슬픈 여인을 가지고 밤낮으로 영원히 안식이 없는 곳이며 지옥은 참으로 무서운 곳이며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영원히 고통받는 장소입니다. 지옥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스스로 지옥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곳에서는 그들은 하나님을 거부했기 때문에 그곳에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거부할 것입니다. 단순한 자들아, 너희가 어느 때까지 단순함을 살아야겠느냐? 미움는 자들이 어느 때까지 자기들의 미움들을 기뻐하고 어리석은 자들이 어느 때까지 지식을 미워하겠느냐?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거절하고 내가 내 손을 내밀었으나 아무도 중시하지 아니하였으며 도리어 너희가 내 모든 권고와 내 모든 책망을 전혀 원치 아니하였으므로 나도 너희의 재난을 볼 때 웃을 것이요 너희의 두려움이 닥칠 때 조롱하리니 사람이 처한 상당히 처한 비참하기 때문에 긍휼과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는 아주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죄 없으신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죄가 되셔서 하나님의 저주를 담당하시고 세상의 죄들을 제거하셨습니다. 우리가 친히 나무에 달린 자신의 몸으로 우리의 죄들을 지셨으니 이것은 죄들을 향해 죽음보다 우리를 향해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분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고침을 받았나니 이처럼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여러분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써 하나님의 저주를 담당하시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화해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은혜가 무엇입니까? 받을 자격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사랑으로 넘치게 주는 것이 은혜입니다. 그런데도 거둬주신 이 은혜를, 이 선물을 믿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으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사람 위에 머물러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존한 생명이 있고 아들을 믿지 않는 자는 생명을 보지 못하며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사람들은 세상에서 평생 살면서 부귀영화를 누리며 쾌락과 방탕에 빠져 잘 살다가 죽으면 그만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또는 나는 종교도 있고 교회도 다니고 선한 사람이니 착한 일을 많이 하고 사는 착한 사람이니 죽으면 좋은 곳 가겠지라고 착각하며 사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2000년이 지난 지금 이 세상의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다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그때 큰 환난이 있을 터인데 세상이 시작된 이래로 이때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이후에도 결코 없으리라. 노아가 방주로 들어간 날까지 그들이 먹고 마시고 창성하고 신음하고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였느니라. 그 날들에는 사람들이 죽음을 피하였고 그것을 찾지 못하겠고 죽기를 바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라. 이 재앙들에 의해 죽음을 당하지 아니하고 남은 사람들은 여전히 자기 손의 행위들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마귀들과 또 금과 은과 동과 돌과 나무로 만든 우상들, 곧 보거나 듣거나 걸을 수 없는 우상들에게 경배하는 것을 그치지 아니하고 예수님께서는 이제 곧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께서 오실 때는 사랑의 하나님으로 오시는 것이 아니라 의로 심판하시려고 오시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저희 그리스도인들은 살아서 하늘로 들림받을 것이며 믿지 않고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 심판과 환난과 기근과 족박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땅에 심판날이 오기 전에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고 진리의 지식에 이르기를 하나님께서 바라고 계십니다. 죽은 후에도 심판이 있지만 이 마지막 시대에 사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도 무섭고 두려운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구원을 구원하신 게 아닙니다. 다만 경고하실 뿐입니다. 궁극적으로 여러분을 죽일 것이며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죽은 후에는 또 다른 기회가 주어지지 않습니다. 오늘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시고 구원을 받는 구원의 은혜를 깨닫는 소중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서울침례교회에서 나온 거리 설교자들입니다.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요한복음 사람들이, 죄인들이 어떻게 하면 사망에서 면제되고 지옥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 중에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유대인들의 지혜자더라. 바로 그가 밤에 예수님께 와서 그분께 이르되 랍비여, 우리는 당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알고 있나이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당신이 행하시는 이 기적들을 행할 수 없나이다 하매 예수님께서 그에게 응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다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왕국을 볼 수 없느니라. 사람이 다시 태어나야만 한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것을 거듭남이라고 하고 또는 중생이라고 합니다. 거듭남 혹은 중생을 사람이 어떻게 하면 경험하고 살 수가 있습니까? 사람이 중생하는 것, 즉 거듭나는 것은 지옥에 가지 않는 것과 직결된 것이며 사람이 하늘에 가는 것과 하늘나라에 가는 것과 또한 직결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사람이 하늘에 갈 수 있는 방법이 자신의 공로나 선행이나 자신의 종교 행위에 의해서 하늘에 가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점을 깨닫지 못하고 이 점에 대해 무지하기 때문에 지옥에 가기 위해서 자신의 선행을 부지런히 하다가 결국에 지옥에 가고 마는 것입니다. 사람이 선을 행하고 아무리 선하게 살려고 노력한다 할지라도 사람에게 있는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사람은 죄성을 지녔고 죄를 지으며 살 수밖에 없는 죄인이란 사실입니다. 여러분 자신이 죄인이고 지옥에 간다는 사실을 진지하게 고민하고 생각해 본 적이 평생에 얼마나 있습니까? 여러분이 양심을 가지고 올바로 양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자신이 지옥에 가는 죄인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부인할 방법이 없습니다. 자신이 지옥에 갈 죄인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누가 감히 부인할 수가 있겠습니까? 세상에 감옥에 가는 죄인들만이 죄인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누가 죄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죄를 짓는 사람이 죄인입니다. 성경에서는 더 확실하게 말씀합니다. 마음에 간음하는 생각을 품거나 마음에 거짓말하거나 마음에 누구를 미워하기만 해도 그것이 죄라고 합니다. 이 점을 아셨다면 여러분은 자신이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죄가 있는 사람은 절대로 하늘에 갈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성경이 말씀하는 진리이고 여러분의 양심이 증거하는 진리입니다. 죄가 있는 채로 하늘에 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2000년 전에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들을 위해서 사람의 몸으로 오신 하나님, 바로 예수님께서 위대한 일을 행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피를 가지고 이 땅에서 여러분을 위해 대신 죽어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 하면 아담 이래로 6000년 동안 이 지구상에 살고 있는 어떤 사람도 자기 피를 흘려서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의 어떤 사람도 몸값을 대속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옥을 피할 수 없는 죄인들, 필연적으로 죽을 수밖에 없고 사망 이후에는 둘째 사망이 기다리고 있는 죄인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죽으셨습니다. 그분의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는 하나님의 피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모든 죄들을 갚아주기에 부족함이 없고 그 영원하신 피로 인해서 여러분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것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자는 영존하는 생명이 있고 정죄에 이르지 아니할 것이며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셨습니까? 여러분에게 그런 일이 있었습니까? 아들의 이름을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이 있다고 했습니다. 내 말을 듣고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자는 영존하는 생명이 있다고 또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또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해서 말씀입니다. 십자가에서 흘려진 피는 하나님의 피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는 아버지께서 자기 안에 생명이 있는 것 같이 그렇게 아들에게도 주사 그의 안에 생명이 있게 하셨고 또한 사람의 아들은 그에게 또한 심판하시는 심판에 놀라지 말라. 모든 자들이 그의 음성을 듣고 나올 때가 오고 있는데 선을 행한 자들은 생명의 부활로, 악을 행한 자들은 정죄의 부활로 나오리라. 두 가지 종류의 부활이 있습니다. 사망의 부활이 있고 생명의 부활이 있습니다. 정죄의 부활이 있고 영원한 생명의 부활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둘 중에 하나를 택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택하지 않으면 정죄의 부활로 나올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은 꺼지지 않는 불 호수에 던져져서 마귀와 그의 천사들과 함께 영원히 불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선택할 수 있는 것은 둘 중 하나입니다. 마귀와 그의 천사들과 함께 영원한 생명을 얻지 못한 채로 영원한 사망 속에서 불못에서 불타는 것입니까? 아니면 영원한 생명을 얻고 하나님께서 계신 하늘과 새 예루살렘에서 사는 것입니까? 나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나는 듣는 대로 심판하느니 내가 내 뜻을 구하지 아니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뜻을 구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은 절대적으로 의로우십니다. 그분은 몸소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피 흘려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어 제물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하시는 심판은 전적으로 의롭고 의로운 것입니다. 여러분이 자기 죄들을 변명할 수 없고 심판석에서 하나님 앞에서 변명할 수 없는 것은 십자가에서 그 흘려진 피가 온 세상에 증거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고 있다는 사실이 여러분의 심판날이 다가오고 있다는 또 다른 증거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의 죄들을 대신해서 죽으셨고 여러분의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여러분에게 주신 영원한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겠습니까? 구원자로 믿으시겠습니까? 그렇다면 이렇게 하십시오. 교회 다니거나 교회 다녔던 것은 아무 효력이 없습니다. 세례나 침례나 다른 고백을 했던 것은 효력이 없습니다. 주기도문을 했다고 해서 구원에 이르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지금 여러분이 양심으로, 바른 양심으로 자기가 죄인임을 시인하고 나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시인하고 지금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겠다고 마음으로 결단하고 또한 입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앞에 증거되고 있는 복음과 복음 전도지를 여러분이 소홀히 여기지 말고 받아서 읽고 그 안에 있는 메시지대로 여러분이 믿고 고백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나는 죄인이라는 생각이 들고 그런 찔림이 오면 즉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을 수 있는 사건은, 믿을 수 있는 계기는 여러분의 생애에서 가장 위대하고 위대하고 놀라운 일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것이고 지옥에서 하늘로 옮겨지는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고백하십시오. 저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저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 예수님이 저를 대신해서 2000년 전 갈보리 십자가에서 저를 대신해 죽으셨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저를 위해 죽으시고 장사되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신 사실을 저는 마음으로 믿습니다. 저는 입술로 그걸 지금 고백합니다. 예수님께 가지신 그 영원한 생명 저에게 주십시오. 예수님께서 저 안에 들어와 주셔서 저에게 영원한 생명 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영원한 생명을 얻고 지옥에 가지 않습니다. 꼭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